Yeah, start.
Come anytime, we're always here.
Yeah, yeah, you're shaking your shoulder.
<laughs> This one loves it.
되게 좋은 친구예요. 여기 많이 놀러 오세요, 여러분들. <laughs> 맛집입니다. Yeah, check it up.
Hey mate.
Hello. <laughs> 야, 이거 완전 엔지다. <laughs> 어, yeah, check it up. 텐션 좀 해보자, 빨리. 텐션 좀. <laughs> 야, 텐션 올려보자. 자, 야, 안전벨트 매라, 얘들아. 자, 오늘 맛집 대동여지도, 어, 맛집 대동여지도 일 탄 어, 애들레이드 맛집을 좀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우버이츠를 하면서 어, 콜을 많이 받았던 곳들, 그런 곳들을 이제 제가 지도를 다 저장해 놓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어, 여기 예쁘장하게 생긴 동생들하고 어, 예, 인사 한번.
Check it up. Check it up. Hello.
아, 야, 텐션 높여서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Check it up 이러면 사람들 <laughs> 채널 돌아간다. 다시. 야, 야, 어, 야, hey, going mate?
Yo, check it up. Hey, you going? Hey mate.
야, check it. 어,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좋았어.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Hey girl. Hey, hey you going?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 우버이츠의 삶 브이로그 보시면은 첫 콜 받은 곳이 있어요. 예. 평소에 여기 한 다섯 번 정도 콜 받고 와가지고 꼭 와보고 싶었는데 요 이제 좋아하는 동생들이랑 한번 왔습니다. 뾰로롱.
Sunny.
아, 나 핸드폰에 진동만 오면은 뭐 씨, 약간 콜 들어온 줄 알고.
이거 아저씨 가든.
봐봐, 예쁘지? 뾰로로로로 따라라라.
야외네.
약간 이런 야외 테라스 분위기도 내면서
어.
어
와, 좀 이쁘다. 이쁘게 잘 만들어놨네. 진짜 잘 만들어놨다.
어휴, 미친놈들.
오, 핑퐁.
<laughs>
어, 핑퐁.
아, 이거 그냥 인테리어야. <laughs> 너희들 또 스포츠 하려고.
Really?
어, 약간 이제 베트남의 하노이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내는 거지. 야, 옥수 좋은데? 야, 여기 끊자 우리. <laughs> 괜찮은데? 예쁜 사람들. 아, 오늘 이제 또 평일이라 갖고 사람 많이 없네. 어제 잘 됐다. 여기 원래 엄청 기다려야 되는데 먹자. 여기 아니고 여기야. 들어가 볼게요. Uh, excuse me. Uh, I wanna film this video. Is it okay? Yeah, okay. 안에 인테리어 너무 좋습니다. 어.
Green curry or chicken with apple.
자, 여기는 어, 베트남 음식점이고요.
Egg.
어, 저희 동네 근처에 있는 맛집입니다. 예, 일단 점원들도 굉장히 핫하고 어, 우버도 굉장히 콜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평소에 와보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어, 분위기가 안에 역시 앉아서 보니까 너무 좋네요. 어, 메뉴를 한번 볼까요? 뭐 했는지 한번 보자. 이게 잠깐만, 이게 타이 음식점이야? 나 베트남 음식점인 줄 알았는데.
처음에 여기 Chine Chinese라고 돼 있네. 여기 여기는 Chinese고
아, 이게 다, 다 섞어 파는구나. 이건 뭐야?
이거는 음료랑 와인 뭐.
You guys a drink at all, or are you still having a look?
Uh, yeah, still having a look.
Yeah.
And just uh, I wanna ask something. Uh, this is this uh Vietnamese cuisine or Vietnamese food?
Pardon? Yeah, so you've got, it's more Thai and Chinese, yeah.
Thai. Ah, not Vietnamese.
Uh, our sunny shop, which is open for lunch, they're Vietnamese. Uh, but for dinner, yeah.
Ah, for lunch. Only for lunch.
And then dinner is Thai or Chinese.
Ah, okay. 아, 오케이.
Yeah.
아, 여기 베트남 음식이 아니라 Thai or Chinese 음식인데 음, 어쨌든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메뉴가 보니까 어야 이렇게 보니까 보면 여기에 타이 음식이랑 중국 음식인데 어 태국 음식, 그 메뉴가 그렇게 많진 않네요. 예, 일단은 한번 골라볼게요. 라저에서 한번 골라보면 될 것 같고. Uh, this one, sweet and sour pork, blah blah blah.
Yeah, sweet and sour pork.
Yeah.
And this one, Thai and uh, Thai with uh, quail.
Yeah.
Yeah, and
No worries. Did you want some rice as well?
Rice.
Yeah.
Yes, please. Uh, should I uh, pay extra cost?
Uh, so rice is four dollars a serve. Um, you've got some jasmine rice there. Yeah.
필요. 아, yeah, okay.
Yeah.
Thank you. Yeah, and then. 오케이, 이렇게 주문이 깔끔하게 끝났죠? 어, 영어 잘하죠, 우리들? 이렇게 하면 돼요. 영어 뭐 못한다고 이제 주눅 들 필요 없습니다. 전혀 쪽팔리지 않아요. 예. 이렇게 자신 있게 하면 돼요. 예. 못하겠으면 있잖아요.
자신 있게 문법 틀려도
메뉴 보고 이렇게 찍으면 돼요. This one, this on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자신감. 저는 이거 시켰어요. Stir fried crispy. 여기는 메뉴가 한국하고 좀 다른 게 굉장히 불편해요. 그림도 없고 간단하게 어떤 이름이 적혀 있는 게 아니에요. 줄줄줄줄 이렇게 설명을 해놔요. 호주는 대부분 식당이 다 그래요. 그래서 친절하긴 한데 이거를 처음 가는 사람들은 이게 재료가 뭔지를 모르면 그리고 이게 무슨 재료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야, 가늠하기 힘들어요. 일단 저는 이거 시켰고 비니님 뭐 시켰지?
마지막.
어 이거는 이제 Chinese food거든요. 거기에서 이거 Sweet and sour.
음,
자, sweet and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처음 딱 보면 모르죠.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예. 뭐 capsicum이 들어가고 이런 건 알겠죠. 근데 재료가 들어갔는데 어떤 음식이 그림이 나오는지 상상이 안 가는 거죠. 예, 그런 불편함이 좀 있고. 아우, Easter holiday good mood.
어, 야, 니 엄청 잘생기게 나온다.
머리가 덥수룩해가지고.
어, 약간 최용수다. 최용수 전성기 때.
차범근? 차범?
어? 소지섭 아니야? 소쩍새인가? 야, 근데 나는 솔직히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그 아시아 음식 중에서는 베트남 음식이 제일 맛있다. 진짜 거의 대부분 다 입맛이 맞고 싸고 되게 건강하고
나도 안 그렇게 생각했어. 베트남은, 베트남은 약간 담백하고 막 고소하고 이런 음식 많다.
우리 음식이랑 맞아. 한국이랑 막 밥이랑 고기, 야채 이렇게 다 조화가 좋아.
퍼피.
펄피.
퍼피.
<laughs> 펄피.
교육하면 개, 개 이름 아닌가?
펄피라는 어 약간 개 이름 같은 맥주예요.
퍼피.
야, Cheers. Check it out.
Cheers, mate.
Great is today. 아, 신기하지 않나? 이 호주의 Asian 음식점에 왔는데 Asian 고객들이 우리밖에 없다. <laughs> 아, 되게 웃네. 내 영상 찍는 거 보고. 이렇게 아, 이게 원래 조심해야 될 게 자기들 초상권 때문에.
Hi. <laughs> Pop that in the middle, and it just comes your pad thai, and it comes with a side of peanuts, chili flakes, and lime.
자, what is this? 아, 팟타이. 국물이다. 오케이.
I have your sweet and sour pork with capsicum, onion, and pineapple.
Yeah.
And then I have your crispy stir-fried pork belly with green beans and lime.
Pork belly is mine. 자, 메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짜자자잔 짠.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약간 타이식 pork belly, pork belly인데, pork belly. 아, 이게 잘 안 나와, 영상이.
이거 탕수육이다.
아, 탕수육이야? 음, 맛있죠? 음, 고수랑 같이 있어가지고 먹어봐. 야, 그냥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다, 이거. 밥이랑 같이. 좋아. 얘는 그냥 팟타이 시켰어요. 새우 들어간 팟타이.
이게 그냥 뭐라고?
Pork belly. 태국, 태국식 pork belly. 내가 태국 가서도 장염 걸려가지고 아, 태국 음식 많이 못 먹었거든요? 거의 팟타이만 먹었는데 호주 와가지고 이걸 먹고 있어.
맛있는 pork belly.
그냥 식사다 이거 완전. 맛있어? 이거 메뉴 알아놨다가 나중에 또 뭐 또 기회 되면 아진씨랑 와서 먹.
어, 어쨌든 간에 좋은 데 와서 기분 좋다. 아까 이제 점원이랑 잠깐 얘기를 했는데 이 영상을 못 찍었는데 제가 어제 우버이츠로 여기를 왔거든요. 그래서 <laughs> 내 기억하냐고 물어보니까 기억한대. 그래서 아, 내 머리 때문에 머리가 노래서 기억하냐고 물어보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네 얼굴 때문에 기억한다고. <laughs> 네 얼굴 너무 unique하다고. <laughs> 어, 텐션이 좋네요. 여기 직원들이 되게 친절하고 좀 밝게 일하더라고. 그래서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어요.
저 친구는
어, 거의 막 어깨춤 덩실덩실 하면서 일을 즐겨. 맛있다. 얘네들 지금 젓가락이 다 내 접시로만 가요. 음식을 보여줘야지. 지금 이게 내 메뉴가 제일 핫한 음식이야. 네. 확실히 호주에서 먹는 중국 음식은 향이 덜해. 그래서 먹기 편해. 근데 이거 너무 너무 달다. 이거 맞지? 탕수육 너무 달아. 탕수육을 아까 영어로 표현 뭐 어떻게 했지? 탕수육이라고 안 돼 있던데. 있잖아.
Sweet and sour.
팟타이. 팟타이인데 그냥 팟타이 맛인데 음, 태국하고 비교하면은 택도 없어요. 진짜 태국 가서 드세요 그냥. <laughs> 먹지 마세요. <laughs> 이러면서요. 짠. 카메라 이제 키는 거 보고 웃고 갔어요. 저는 이제 뭐 보이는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당당하게 합니다. 초보 유튜버님들은 아마 다 공감하실 거예요. 이 카메라 켜는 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 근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극복하는 방법. 그냥 하면 돼요. 어차피 내 말 못 알아들어요, 걔네들. 그냥 하면 되고 어차피 어, 내가 고객이에요. 내 돈 쓰는 건데 왜. 나 자신만 이기면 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Sorry,
My name's Taryn.
Taryn.
Yes, T A R E N.
I'm Choi.
Choi?
Choi.
Choi.
Please remember my name.
I will. I will.
Yeah.
Choi.
Maybe I will come here again tomorrow.
Yeah, and then and then I hope you remember mine.
Yeah.
I uh, yeah, I'll quiz you.
YouTuber.
Oh, he's a YouTuber, really?
Yeah, yeah.
Oh, so you're
He's,
It's, it's not
famous.
he's gonna be famous
famous.
You're famous.
YouTuber.
Ooh.
<laughs>
Ooh.
You're so funny.
Camera.
너무 얘가 내 홍보대사야.
왜? 맞아.
어디 가든지 내 유튜브라고 해줘. 근데 은근히 아 하지 마라 하면서 약간 기분 좋아. 좀 더 해라.
어, 기분 좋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무조건 존나 존나 유명
<laughs> 얘가 내 명함이야 그냥. 내 명함이야. 그냥 꺼낼 필요 없어. 얘가 알아서 다 얘기해줘.
존나 유명한 어, 유튜버 될 거라고 이제.
아이, 든든한 후원자로. It's a puppy.
그렇잖아.
Yeah. Puppy, puppy, puppy. 아, yeah, check it out.
And you can just pop the bones in there as well.
Thank you.
아, 역시 맥주는 치킨이죠. 약간 Chinese 스타일 치킨인데, 아, 냄새가 완전 China 스타일이에요. 일단 chicken wing이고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맥주에 치킨 먹어보자요. 아, 그래.
치킨은 손가락으로
아니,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어. 근데 오늘 약간 문화인이기 때문에 아, 야생에서나 그렇게 먹고.
여기는 좀 그렇다.
아, 역시 치킨은 한국 치킨이 진리다. 솔직히 맞지? 이게 약간 간장 베이스야. 그 중국 스타일 간장 베이스에 그냥 짭조름하고 씹으면은 안에 그냥 그냥 생닭 맛이에요. 예, 그렇게 막 간이 잘 배어있는 느낌 아니에요. 여러분들 치킨 어떻게 먹는다? 치킨은 이 손으로 이렇게 발라 먹어야 돼요. 어떻게 먹는다? 손가락까지 이렇게 먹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내가 치킨은 살보다 어찌 보면 이 손가락에 집중해야 되는 맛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아, 내 야만인인 줄 아는 거야, 사람들이.
너무 좋은 조건에 자꾸 해준다.
아, 설거지 깔끔하게 다 했죠?
거의 뭐 바로 공략이네, 바로 공략.
바로 공양이에요. 바로 바로 공양. 오늘 뭐 Easter day 부활절인데 뭐 바로 공양 절간 얘기하고 왔네.
I leave these for you guys.
Oh yeah, check it out.
Enjoy your fortune.
Oh, it's a fortune, yeah. You're so crazy. 제, 저 이름이 테란이라는 친구인데 아, 너무 텐션이 좋네요. 아마 여기 여러분들 여기 놀러 오시면은 저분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 쟤 너무 좋아요. 오늘 우리의 fortune
오늘의 우리의 fortune.
가볼게.
Fortune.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무슨 뜻이야? You want help? Shoot grow by pulling them up higher. 해석 좀 해주세요. 너희 뭔데?
It. Love it.
Yeah, start.
Come anytime. We're always here.
Yeah, yeah, you're shaking your shoulder.
<laughs> This one loves it.
네, 이- 되게 좋은 친구예요. 여기 많이 놀러 오세요, 여러분들. <laughs> 맛집입니다.
Thank you so much, guys. Have a lovely night. Thank you for coming.
Yeah, my pleasure, my pleasure. Yeah.
It's been great. Come back soon.
You made my day.
I hope so. You made my night.
<laughs> Oh yeah, check it out. 와, 드립 찰지네.
See you later, guys.
Yeah, see you.
와, 짜네.
드립 찰지다.
와, 라임도 안 지네.
와, 절 절대 나한테 안 지네. Thank you.
That's all right.
<laughs> Thank you for your service.
Thank you. Have a good night.
Yeah, thank you. Thank you, Tehran.
See you later. Thank you so much.
자, 우리 이렇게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아, 애들레이드 어느 동네지 여기가? 아, 프로스펙트 거리에 있는 맛집 음, sunny shop이라고 치면 나와요, 여러분들. Sunny shop. 여기 오실 일 있으면 한번 먹어보세요. 맛있습니다. 베트남 음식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어, 타이 음식 플러스 Chinese 음식. 네. 어, 기분 좋게 잘 먹고 우린 또 디저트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기분 좋.
네, check it up. 후식 먹으러 왔어요. 네. 짜자잔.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지만 우버이츠 할 때 제일 화나면서도 먹고 싶었던 게 아이스크림이었기 때문에 오늘 한풀이 하러 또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자, 여기 보- 메뉴 보시면은 얘네들 참 멍청해요. 예. 정말 멍청하죠. 그림 딱 그려놓으면은 먹기 좋고 보기 좋고 고르기 편하고 먹음직스럽잖아요. 이거 봐봐, 이 굴로 어떻게 이 아이스크림 고를 건데 이거. 와, 진짜 답답하다 얘네들 진짜 멍청하네 진짜. 어, 굉장히 어.
근데 제가 웃긴 거는 방금 옆 테이블하고 눈을 마주쳤는데
<laughs> 어. 왜?
무슨 뭐, 뭐, 쟤 뭐, 쟤들 뭐 하나?
왜? 그런 거 안 하고 사지 마세요. 유튜버의 삶이란 이런 겁니다.
아니 그 표정이 너무 리얼해가지고 당황스럽네요.
아, <laughs> 아 내가 봤어야 되는데 바로 눈인사 Hey, hey you going 하는데 우리가 재밌으면 된 거예요, 여러분들.
There we go.
Thank you.
Affogato.
Is this a white chocolate?
Avocado.
Yes, that's white chocolate.
아, 예.
Affogato.
Too heavy.
There we go. And just bring in the Nutella hot chocolate.
Yeah, thank you. Yep.
White chocolate shake.
와, 나 이런 거 처음 봤어요. 화이트 초콜릿 쉐이크래요. 비싼 거 시키네요. 와, 이거 뭐 커피 콩을 이렇게 주나? 이거 어떻게 먹는데? 데코레이션인가? 와.
Sorry to reach over.
진짜
음.
이건 뭐야? 와, 훨씬 맛있어 보인다.
초콜릿 옆에 발라놨어.
누텔라를 이렇게 발라줘.
누텔라.
야, 이건 뭐라고 이름이?
누텔라 핫초콜릿.
누텔라 초콜릿 여러분들.
이게 이거 그거 아니야?
와, 아이스크림.
그거 뭐지? 머시 뭐, 마시멜로?
마시멜로 같다.
이게 누텔라가 이제 빵 찍어 먹는 초콜릿 그 통이거든.
아, 여성분들 이거 누텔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누텔라 핫초코 요거 시켜 먹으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거 여기다 발라줘.
오, 예쁘다 되게.
아, 이것도 발라놨네 여기.
이것도 누텔라 화이트 초코인가?
아니, 화이트 초코 발라놨어.
부어도 되고 안 부어도 되고.
아보카도, 아보카도, ありがとう 제기를.
마시멜로네.
이거 콩을 어떻게 먹는 거야? 뿌려 먹는 거. 이렇게 먹는 거다 다.
그거 안 어.
넣어서 먹는 거만
음, 향이 좋잖아. 이렇게 커피콩을 주는 아보카도는 처음 봐요. 한국에나 이런 걸 본 적이 없거든요.
좀 고급스럽다 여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이 나라 사람들이 좀 정통적으로 원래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안 먹는데.
여긴 다 이 상권이 인테리어를 다 신경 써서 다 이쁘게 해놨어.
어둡다. 음, 맛있다. 아, 이거 전혀 안 써.
다나.
커피콩이. 어, 커피콩이 안 단 건 아닌데 고소해.
음,
진짜 조리퐁 같아. 아삭아삭하고 한번 이게 볶아가지고 쓴맛이 없어요. 이 달달한 아이스크림이랑 이 커피콩이랑 고소한 맛이랑 같이 어울리니까 엄청 맛있어요. 한국에서 또 먹던 거랑 좀 달라요. 다 똑같더라.
음, 전혀 안 쓰네.
느낌이 전혀 달라요. 음, 향이 탁 퍼지고. 음, 사실 아이스크림만 먹으면 좀 너무 달거든요. 근데 커피콩을 같이 딱 먹으니까 고소해요.
와, 사, 사, 겁나 맛있는데 양이 아니 엄청 맛있어.
좀 달지 않나 좀?
달아. 달고 좋은데 양 양이 없다고 양.
음, 이 정도면 양 많은 것 같은데? 양 많은 것 같다고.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아 진짜?
어, 니, 니 밥 좀.
형, 밥 먹는 거 맞잖아.
아니 막 소소 영물 먹듯이 졸라 많이 먹네. 여러분들 근데 가격이 좀 놀라면 안 돼요. 이거 뭐 한국 환율로 생각하면 안 되지만은 저희가 시킨 게 기본 이게 팔 불이고요. 아, 구 불. 이게 얼마지? 핫초코, 뉴텔라 초코 구 불이거든요.
일 점 구 팔 불이네.
팔 점 구 불. 그리고 화이트 이게 십 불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치면 만 원이에요. 만 원, 구천 원, 구천 원. 하지만, 하지만 우리 돈 많아요. 네. <laughs> 내가 제일 돈 없어요. 진짜 날구지다. 이러면서 아. 아, 예. 저기로? 아. 어, 네, 내 인싸다 임마. 오늘 맛집 대동여지도 어, 일 탄 어, 신나게 먹고 즐기고 놀다가 이제 갑니다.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제끼라?
제끼로?